장수의 비결은 오장육부 중에 장이 튼튼해야 합니다. 소승은 진상명가 청국장 분말로 건강을 지키고 있습니다. 무병장수의 비법은 바로 진상명가의 청국장 분말입니다. 드셔보면 아실 것입니다.
저 부족하지만 또 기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도술 장군님, 저희 방송에서 피해갈 수 없는 코너죠?
예. 예.
돌발 질문.
예.
자, 장동혁이 국민들이 원하니까 장동혁이 당대표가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그렇다면 장동혁이 과연 몇 퍼센트로 득표를 할까요?
예.
공수가 떨어질까요? 공수가 떨어지면 말씀 주셔도 돼요. 숫자를. 공수가 떨어지지 않으면 숫자를 안 주셔도 됩니다. 장동혁이 몇 퍼센트로 득표를 할 거다. 공수를 받으셔서 공수가 떨어지면 말씀해 주시고 공수가 안 떨어지면 말씀 안 해주셔도 됩니다. 가능할까요 혹시?
예. 아, 예. 예. 장동이 52%.
52. 50이라는 숫자가 떨어졌습니까?
예.
공수로?
예.
야, 예. 어찌됐든 이곳 천지신당에 우리 도술 장군님께서 이 장동혁의 득표율까지 예언했습니다. 52%를 득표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주셨는데, 근데 지금 그 말씀을 주시면서 지금 이 밥그릇에 숟가락으로 지금 계속 이렇게 뭘 하시는데, 어디 아침 식사를 안 하셨나요?
예.
지금 죽그릇을 들고 계속 하시는?
아니요, 확실히 맞나 싶어서 확인하는 거예요.
아, 예.
예, 다 장동이 52%. 다 확실한 수도 있고. 알았어요. 다 알았어요. 예, 높았어요.
그 숟가락이 바로 서면은 확실하게 떨어지는 건가요? 숟가락.
예. 장동혁 후보 51%다 확실한지. 예. 다 합니다. 장동혁 후보 다 52% 확실한지. 적대분 아리소스 아리소스. 예.
숟가락이 잘 안 섭니다, 지금. 숟가락이 서면은 확실하다고 말씀 주셨고. 섰습니다! 섰어요! 숟가락이.
예. 이 가정도 좀 많이 빌고 닦았으면 좋겠는데.
숟가락이 섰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된다는 거죠.
당대표로 당선된다.
예.
그리고 52%의 득표한다.
예.
라는 답을 주신 겁니까?
예.
자, 우리 지금 이곳 천지 신당에, 천지국사당에 우리 도술 장군님의 이 신통함은 오는 26일 날 만약에 장동혁 후보가 당선이 되고 그 득표율이 52%의 득표율로 이긴다면은
예. 장난질만 안 하면 확실합니다.
장난질만 하지 않으면 확실하다.
예. 누가 이러고
공수 주신 분은 미안합니다만 어느 분입니까?
그러지.
공수를 주신 분은 어떤 분이 공수를 내려주신 겁니까?
부처님이 주셨습니다.
아, 이건 부처님 공수군요. 예. 자, 이렇게 사실은 굉장히 뭔가를 맞춘다는 건 어렵습니다. 두렵기도 하고. 근데 정말로 깜짝 같을 정도로 숟가락이 좀 반듯하게 섰습니다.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죠? 예.
안 넘치죠?
예. 섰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장동혁 후보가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면 뭔가 조금 뭔가를 기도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 주셨죠?
예, 예.
뭐 조상 쪽에 뭔가 있습니까?
네.
조상 쪽에.
조상 중에서 우는 조상님이 계시네요.
예. 어떤 조상님이? 우는 조상님?
예. 이분의, 이 가정에도 그때는 많이 빌었던 가정인가 봐요.
아, 예.
빌고 닦았던 가정인데,
예.
윗대 보면은 할아버지 한 분에 할머니가 두 분 계시는지, 왜요?
아니, 지금 그 말씀을 해주신 또 다른 분이 계셨어요. 똑같은 말씀을.
할아버지 한 분이 할머니 두 분 계셨는데 이래 많이 빌고 닦아는 할머니예요.
분이 할머니 두 분.
지금 또 이래 빌고 닦은 할머니가 오셨는데
아유, 예.
되는 거는 확실하게 되겠는데 저쪽에서 초장만 안 하면 내 자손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아.
네. 이 할머니도 여기 오니까 또 인연 따라오니까 도량에
예. 예.
이것도 나라 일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빈단 말이에요.
예.
제가 비는 게 아니고 이 할머니라.
지금 장동혁 후보의 선대 할머니 지금 이곳에 도량으로 들어왔어요?
예, 이 할머니예요. 빌고 있는 할머니. 이게 요 장동혁 후보님도 좀 조상님을 위해서도 그렇고 기도도 좀 많이 하고 빌었으면은 조상님을 한번 찾았으면 좋겠다. 그때 이래 빌고 닦아는 할매가 있는 줄 아는가 모르겠네요. 할아버지 한 분에 할매가 두 분 계셨는지 모르겠네. 아는지.
예. 아.
예, 날 좀 알아달래요. 이 할매가.
예. 저는 솔직히 지금 소름이 왔어요. 닭살이 돋았어요.
이 집 할매가 날 좀 알아달라고.
예.
날 좀 알아달래.
지금 똑같은 말씀을 하신 분이 계세요.
예, 이래 계속 이래 빌고 앉았어요.
예. 똑같이 말씀하신 분이 계셨어요, 지금.
내 자손, 내 후손. 하늘같이 받들 잡고 태산같이 받들 잡고
야, 시청자 여러분. <laughs>
이래 빌고 계신다는 거지.
예.
할머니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넘어가지를 안 합니다.
예, 지금, 예, 시간이 경과됐습니다만은, 예, 넘어가지 않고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대사님도 한번 보십시오. <laughs> 네. 네.
자, 어찌됐든 이 힘든 과정 속에서 저희 방송에, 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무섭게
그냥 넘겨도 돼요. 예.
인정하시는 분도 있고 인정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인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는 인정하는 사람이고,
예. 그거는 자기네들이 겪어보고 그걸 다 맛을 봐야 돼요.
맛을 봐야 된다.
<laughs> 단맛, 짠맛, 신맛, 고소한 맛 다 맛을 봐야만이 이 세계가 얼마만큼 신기하고 얼마만큼 무섭다는 걸 알아요.
예. 예. 아, 예.
제일 무서운 게 이 세계고 눈에 안 보이는 세계고요.
그러니까, 예.
제일 신통방통한 게 눈에 안 보이는 세계.
영의 세계. 그렇죠.
예.
예.
저는 제가 그 맛을 다 봤기 때문에 압니다.
예. 그 맛 얘기하시니까 신구 선생이 너네가 개맛을 알아? <laughs> 그래서 너네가 이 무속의 맛을 알아? 뭐 이게 탁 느낌이 생각나네요. 자, 우리 시청자들 끝으로 우리 복 받으시라고 우리 도술 장군님께서 저희 시청자들, 폼생폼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좋은 말씀 부탁드리면서 저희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는 폼생폼사 시청자분들 이 영상 보시고 전부 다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관세음보살. 아,
그래서 사실은 그 할아버지가 이 세 개 봉분 중에 어디 계신지 우리도 몰라요.
예.
그 세 개 봉분이 딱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곳에 이제 할아버지가 한 곳에 들어가 계신 거예요. 그렇지 하다 보니까 저희 갑자기 시조 할아버지 넘어갔는데, 예,
발길 닿는 대로 가시면은 인사도 한 번씩 하시고요.
예,
내가 자주 가는 절도량 계세요.
예, 저기 804죠.
어느 절에 가세요?
예, 803, 804에 그곳에 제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니까.
화용산이요. 할아버지 이름도 좀 올려놓고 기도도 좀 해주세요.
제가 뭐 늘 <laughs> 방송에서 또 마음속으로 뭐 신숭겸 장군 하면은 예, 예,
그는 이제 내 마음속으로 하시는 거고, 나도 할아버지가 나를 도와주시니까 나도 할아버지한테 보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름, 성함, 석자 올려놓고 할아버지 기도를 좀 해드리세요.
예, 예, 예. 자, 저희 쪽 사설이 너무 좀 길었습니다. 자, 그래서 김건희 여사도 이제 해결되고 이제 다 물러가기로 했으니까 이제 이틀 남았군요.
예. 그 날짜는 말하지 맙시다.
예, 아, 그거 얘기하면 안 돼.
그러고 이게 날이 정해졌으니까 이제 날짜를 정해줄 때는 하라고 지시하고 날짜가 정해져 있으면 이게 해결이 다 된다는 거죠. 해결이 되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지. 제 힘으로 제 인간의 마음으로 하는 것 같으면 정리가 안 되죠.
어제 방송 이후에 그 방송 후기에 댓글이 달렸는데 바로 지금 우리 도술 장군님 말씀하신 그런 글이 하나 올라온 게 있었어요.
예. 예. 뭐라고 해요?
얘기를 해주면 안 된다.
예, 얘기하지 마세요.
얘기를 해주면 안 된다.
아, 막 밤중에 전화하고 하는 거 보니까 조금은 겁났어요. 내가 왜 찍었을까? 이 찍어도 괜찮을까? 혹시나 무슨 일이 없을까?
무슨 일은 없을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전화가 어제 한 7, 8통 왔어요.
예, 예.
왔다 끊고 왔다 끊고.
그거는 전화는 귀신의 장난이니까. <laughs> 그럼 좌파들인데 이건 내가 틀림없이.
인간 귀신도 있어요.
예, 예, 그렇군요. 자, 어찌됐든 우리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를 지지하고 응원하시는 분들 걱정을 많이, 많이 했는데 이제 다 해결됐다.
예, 만세, 만세, 만세. 예, 예, 만세.
하고 이제 해서 이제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예, 만세.
자, 이제 이걸 마무리하면서 이제 어저께 국민의힘 전당대회 끝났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지금 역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관계된 두 인물이
예.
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인연을 우린 끊을 수 없다.
예.
함께 죽어도 함께 죽고 살아도 함께 살아야 된다라고, 예, 김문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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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 후보.
두 분 다 그렇게 해요? 김문수 분도 하고 장동혁 분도 하고. 근데 김문수 분은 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잖아요.
예, 처음엔 그렇지 않았다가 이제 대선 때 조금 이제 했다가 다시 이제 그렇게 됐는데, 예.
예.
그런데 이제 절연을 해야 된다. 윤석열을 버려야 된다. 윤석열을 하고는 절연을 해야 된다라는 안철수와 조경태 후보는 탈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분이 이제 올라갔는데 이 결승이 아무도 장동혁 후보가 올라갈 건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고, 근데 올라갔어요 지금.
예.
자, 그리고 이제 26일 날 결과가 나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될 텐데, 이제 우리 보수 진영에서는 너무너무 두 사람 중에 누가 당대표가 될지 궁금하다는 거죠. 왜? 지금 현재 초박빙이니까. 옛날에는 뭐 김문수 후보가 월등히 앞섰으니까 김문수 후보가 다 된다고 했으니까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은 장동혁 후보가.
근데 김문수 후보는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글쎄, 전 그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한 분 이곳 법당에 지금 계시는
저는 김문수 후보 지지하지 않습니다.
공수를 한번 받아서, 예, 그 공수를 한번 받아서 말씀을 해줄 수 있나요? 공수가 안 내려오면은, 예,
예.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키려 하면은 장동혁 후보가 저는 지지하거든요.
예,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는데 그것도 김문수 후보 쪽에 보면은 그것도 김문수 후보님이 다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김문수 후보님 쪽에도 여러분이 계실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여러분이 계시는데 그 다가 똑같은 마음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예, 예,
반반일 거란 말이에요. 우리 쪽으로 반틈, 저쪽으로 반틈 이럴 거란 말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김문수 후보님 쪽은 우리 쪽이 아닐 것 같아요.
근데 그 도술 장군님, 이 도술 장군님, 이제 저희 방송이 원하는 것, 저희 시청자가 원하는 건 도술 장군님의 어떤 정치적 식견을 원하는 게 아니고 신의 공수를 받아서 신들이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해주는지, 장동혁 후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해주는지, 신의 공수를 받아서 신의 말씀을 듣고 싶은 겁니다.
예. 예. 이게 보면은 예.
예. 다 만중생 만인간 만백성들. 어허, 어허, 이놈들. 어허. 괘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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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괘씸하고. 어허. 근데 이 국민의힘 있잖아요.
예.
김문수 쪽에 계시는 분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예?
예. 예. 예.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사고방식들이 쪽으로 좀 많이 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
아.
그게 한동훈 씨 중심에 있는 거 아니에요?
글쎄요. 전 그까지는 뭐라고 답변하기가 그렇습니다.
어허. 어허. 대한민국 하늘같이 받들고 태산같이 받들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치하려고 그만. 어허, 참말로 힘들고 힘들고. 어허, 예. 아, 알려주이소. 김문수 후보가 다 민 후보. 이게 국민들을 봤을 때는 그냥 일반으로 봤을 때는 있잖아요. 장동혁 후보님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또 무슨 장난질 치는 거 아니에요?
글쎄요.
조작하는 거 아니에요?
글쎄요. 제가 그까지는 뭐라고 답변 드릴 수는 없고 제가
확실한 거는 장동혁이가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될 것 같은데 뭔가 모르게 우리가 모르는 국민들이 모르는 또 조작을 하면은
그렇게 말씀을 주시면 결론은 장동혁 후보가 안 된다는 거죠.
저쪽으로 갈 수도 있죠.
글쎄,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우리 도술 장군님의 주신 말씀을 듣기에는 조금 갸우뚱할 것 같은데요.
대통령 선거하듯이 지금 이것도 그래 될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단도직입 묻겠습니다. 오는 26일 날 김문수, 장동혁 둘 중에 한 분은 당대표가 됩니다.
예. 예.
어느 분이 당대표가 된다고 공수가 떨어집니까? 공수를 받아서 신의 얘기로 돌려주십시오. 어느 분이 당대표가 될 것이다.
<laughs> 저는 장동혁. 예, 장동혁.
장동혁으로 공수가 떨어졌습니까?
예.
혹시 장동혁으로 공수가 떨어진 이유 중에 장동혁이 왜 당대표가 된다고 혹시 신은 말씀해 주지 않나요?
장동혁이는 다 국민들이 지지하니까. 예?
예.
우리 국민들이 지지하니까.
예.
국민들은 장동혁을 다 지지한단 말이에요. 장동혁을 지지합니다.
그렇군요.
예. 저 부족하지만 또 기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도술 장군님, 저희 방송에서 피해갈 수 없는 코너죠.
예. 예.
돌발 질문.
예.
자, 장동혁이 국민들이 원하니까 장동혁이 당대표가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그렇다면 장동혁이 과연 몇 퍼센트로 득표를 할까요?
예.
공수가 떨어질까요? 공수가 떨어지면 말씀 주셔도 돼요. 숫자를. 공수가 떨어지지 않으면 숫자를 안 주셔도 됩니다. 장동혁이 몇 퍼센트로 득표를 할 거다. 공수를 받으셔서 공수가 떨어지면 말씀해 주시고 공수가 안 떨어지면 말씀 안 해주셔야 됩니다. 가능할까요 혹시?
예. 알려줄게.
예. 예. 장동이 52%.
52. 50이라는 숫자가 떨어졌습니까?
예.
공수로?
예.
야, 예. 어찌됐든 이곳 천지신당에 우리 도술 장군님께서 이 장동혁의 득표율까지 예언했습니다. 52%를 득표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주셨는데, 근데 지금 그 말씀을 주시면서 지금 이 밥그릇에 숟가락으로 지금 계속 이렇게 뭘 하시는데, 어디 아침 식사를 안 하셨나요?
예.
지금 죽그릇을 들고 계속 하시는?
아니요. 확실히 맞나 싶어서 확인하는 거예요.
아, 예.
예, 다 장동이 52%. 다 확실한 수도 있고. 알았어요. 다 알았어요. 이게 높았어.
그 숟가락이 바로 서면은 확실하게 떨어지는 건가요? 숟가락.
예. 다 장동이 후보 52% 다 확실한지. 예. 다 장동이 후보 다 52% 확실한지. 적대군 아리소스 아리소스. 예.
숟가락이 잘 안 섭니다, 지금. 숟가락이 서면은 확실하다고 말씀 주셨고. 섰습니다! 섰어요! 숟가락이.
예. 이 과정도 좀 많이 빌고 닦았으면 좋겠는데.
숟가락이 섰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된다는 거죠.
당대표로 당선된다.
예.
그리고 52%의 득표한다.
예.
라는 답을 주신 겁니까?
예.
야. 자, 우리 지금 이곳 천지 신당에, 천지국사당에 우리 도술 장군님의 이 신통함은 오는 26일 날 만약에 장동혁 후보가 당선이 되고 그 득표율이 52%의 득표율로 이긴다면은
예. 장난질만 안 하면 확실합니다.
장난질만 하지 않으면 확실하다.
예. 누가 이러고
공수 주신 분은 미안합니다만 어느 분입니까?
그러지?
공수를 주신 분은 어떤 분이 공수를 내려주신 겁니까?
부처님이 주셨습니다.
아, 이건 부처님 공수군요. 예. 자, 이렇게 사실은 굉장히 뭔가를 맞춘다는 건 어렵습니다. 두렵기도 하고. 근데 정말로 깜짝 같을 정도로 숟가락이 지금 반탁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죠? 예.
안 넘치죠?
예. 섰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장동혁 후보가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면 뭔가 조금 뭔가를 기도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 주셨죠?
예, 예.
뭐 조상 쪽에 뭔가 있습니까?
예.
조상 쪽에.
조상 중에서 우는 조상님이 계시네요.
예. 어떤 조상님이? 우는 조상님?
예. 이분의, 이 가정에도 그때는 많이 빌었던 가정인가 봐요.
아, 예.
빌고 닦았던 가정인데,
예.
이때 보면은 할아버지 한 분에 할머니가 두 분 계시는지, 왜요?
아니, 지금 그 말씀을 해주신 또 다른 분이 계셨어요. 똑같은 말씀을.
할아버지 한 분에 할머니 두 분 계셨는데, 이래 많이 빌고 닦았는 할머니예요.
분이 할머니 두 분.
지금 또 이래 빌고 닦은 할머니가 오셨는데,
아유, 예.
되는 거는 확실하게 되겠는데, 저쪽에서 초장만 안 하면은 내 자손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아.
예. 이 할머니도 여기 오니까 또 인연 따라오니까 도량에
예. 예.
이것도 나라 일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빈단 말이에요.
예.
제가 비는 게 아니고 이 할머니라.
지금 장동혁 후보의 선배 할머니 지금 이곳에 도량으로 들어왔어요?
예, 이 할머니예요. 빌고 있는 할머니. 이게 요 장동혁 후보님도 좀 조상님을 위해서도 그렇고 기도도 좀 많이 하고 빌었으면은 조상님을 한번 찾았으면은 좋겠다. 그때 이래 빌고 닦아는 할매가 있는 줄 아는가 모르겠네요. 할아버지 한 분에 할매가 두 분 계셨는지 모르겠네. 아는지.
예. 아.
예, 날 좀 알아달래요. 이 할매가.
예. 저는 솔직히 지금 소름이 왔어요. 닭살이 돋았어요.
이 집 할매가 날 좀 알아달라고.
예.
날 좀 알아달래.
지금 똑같은 말씀을 하신 분이 계세요.
예, 이래 계속 이래 빌고 앉았어요.
예. 똑같이 말씀하신 분이 계셨어요, 지금.
내 자손, 내 후손.
하늘같이 받들 잡고 태산같이 받들 잡고
야, 시청자 여러분. <laughs>
이렇게 빌고 계신다는 거지.
예.
할머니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넘어가지를 안 합니다.
예, 지금 예, 시간이 경과됐습니다만은 예, 넘어가지 않고 있다라는 걸 확인했고요.
대사님도 한번 보십시오. <laughs> 네. 네.
자, 어찌됐든 이 힘든 과정 속에서 저희 방송에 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어떻게 보면 이 무섭게
그냥 넘겨도 돼요. 예.
인정하시는 분도 있고 인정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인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는 인정하는 사람이고
예. 그거는 자기네들이 겪어보고 그걸 다 맛을 봐야 돼요.
맛을 봐야 된다.
단맛, 짠맛, 신맛, 고소한 맛 다 맛을 봐야만이 이 세계가 얼마만큼 신기하고 얼마만큼 무섭다는 걸 알아요.
예. 예. 아,
제일 무서운 게 이 세계고 눈에 안 보이는 세계고요.
그러니까 예.
제일 신통방통한 게 눈에 안 보이는 세계.
영의 세계. 그렇죠.
예.
예.
저는 제가 그 맛을 다 봤기 때문에 압니다.
예. 그 맛 얘기하시니까 신구 선생이 너네가 개맛을 알아? <laughs> 그래서 너네가 이 무속의 맛을 알아? 뭐 이게 탁 느낌이 생각나네요. 자, 우리 시청자들 끝으로 우리 복 받으시라고 우리 도술 장군님께서 저희 시청자들, 폼생폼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좋은 말씀 부탁드리면서 저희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는 폼생폼사 시청자분들 이 영상 보시고 전부 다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관세음보살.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저기 와가지고 치유하는 보살이 청국장에 안 보이길래 다 떨어졌다 하고 했는데, 예, 예, 분말.
예. 예. 아, 청국장 분말. 예.
잠도 잘 오고, 이 모든 게 다 좋아요..